오메가 제로 제곱. 오메가 제로 제곱은 3분의 C제곱 R제곱이니까 R분의 RF는 12?
네.
즉, 요 R값, 즉 CR 회로망의 R값하고 증폭기의 기환저항 RF의 B가 12보다 같거나 커야 된다. 그래야지 발진이 있습니다. 회로가 어느 게 더 안정적이냐? 이쪽 윈 브리지 발진기보다는 이쪽 CR 발진기가 더 회로가 안정적이다. 소자를 하나, capacitor를 하나 더 썼다고 얻어지는 대가다. 여러분들은 연습문제 36.1을 풀어서 이 루프 이득 요거 구하는 거를 리포트로 내주세요.
그 다음에 quadrature 발진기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적분기 두 개, 즉 반전 적분기하고 비반전 적분기를 <clears throat> 두 개를 가지고 루프를 구성하게 되겠어요. 블록도로 그리면 다음과 같이 블록도로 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배웠어요. 여러분 책에도 <clears throat> 회로도가 나와 있고, RC op-amp로 하면 op-amp 하나하고 R하고 C로 반전 적분기를 구성. 비반전 적분기는 이미 배웠지만 op-amp 하나하고 커패시터 하나, 그 다음에 정합된, 즉 매칭된 4개의 저항기로 구성이 된다. 그래서 어쨌든 루프를 구성하니까 루프 이득은 이렇게 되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의 특정한 주파수에서 루프의 길이 오메가 equal 오메가 제로 주파수에서 크기가 1이고 위상이 0이 되어 있어요. 이건 뭐 이 자체가 위상 조건은 지금 만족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크기 조건에서 그냥 발진 주파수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구체적인 회로는 여러분 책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기로 하고, 이거의 특징은 똑같은 함수인데 위상차가 90도씩 나오고 있어요. 적분기에서 90도 위상차를 얻는 동일한 그런 파형이 필요하다. 그러면 V1하고 V2 90도 위상차 나오면 두 개의 파형을 얻을 수 있어서 그런 응용에서는 요거를 쓰면 좋다. 그래서 RC OPAMP, 즉 저항, 커패시터, 그 다음에 OPAMP를 이용한 발진기 회로가 크게 세 가지로 살펴봤습니다. 요거는 지금 발진 주파수하고 발진하기 위한 위상 조건, 그 다음에 진폭 조건에서 발진 주파수를 구하는 거였는데, 그 다음에 우리가 논의해야 될 건 뭐냐. 이게 그냥 놔두면 실제로 관찰을 하면 그 파형이 깨끗한 사인파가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겠어요. 실제로 여기서 관찰을 하면 이런 깨끗한 사인파, 즉 하나의 주파수 성분만 갖고 있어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요 끝이 이렇게 잘리는 편이에요. 이건 우리가 스펙트럼 analyzer로 분석을 해보면 요 기본파 이외에 harmonics를 갖는 게 되겠어요. 고조파를 갖는 게 되겠어요. 즉 깨끗한 사인파가 아니에요. 깨끗한 사인파를 얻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이렇게 되는 이유는 뭐냐. 이 출력이 op-amp에 예를 들어서 플러스 10V, 마이너스 10V 이렇게 직류 <clears throat> 공급기 전원을 넣어줬다고 하면 이게 거의 9V 정도에서 이렇게 creeping 이렇게 이게 잘리는 현상이 나타나겠어요. 이 op-amp가 여기 있을 때는 거의 포화 상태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op-amp가 포화 상태로 들어가지 않게끔 limiting, 제한을 해주는 회로를 달아줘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그 limiting circuit을 우리가 limiter라고 해가지고 이 윈 브리지 발진기의 경우에는 어떻게 달아주냐 하면 다음과 같이 달아주겠어요. 여러분 책에서 두 가지 형태, 윈 브리지 발진기의 경우에는 두 가지 형태를 얘기를 해줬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다이오드 두 개하고 네 개의 저항기를 쓰는 방식이 있고, 또 다른 방식이 있는데 다이오드 두 개하고 네 개의 저항기를 쓰는 방식으로 우리는 <clears throat> 여기서 도입을 하겠다.
값을 집어넣고 마이너스 VCC 플러스 VCC, 그 다음에 다이오드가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다이오드 두 개하고 네 개의 저항을 플러스 직류전, 그다음 마이너스 직류전에 연결해 가지고 회로에 이렇게 연결해 주면 <clears throat> 아까 얘기한 대로 요 clipping이 일어나지 않고 요 값들에 의해 가지고 요 저항값 B 이런 것들을 잘 조절해 주면 깨끗한 파형을 얻겠어. 그 실험 회로로서 실제로 값을 넣어가지고 limiting을 시켜보면 저항값을 주겠어.
그 limiting 회로의 동작에 대해서는 그 책에 자세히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참고하시고, 우리는 여기서 결과만 보겠다. 플러스 마이너스 15V 직류전력 공급기 사이에서 <clears throat> 4개의 저항기 값을 저렇게 줬어요. 그랬을 때 출력 파형은 어떻게 되느냐? 플러스 마이너스 10V에서 공급한 플러스 마이너스 10V로 동작하는 깨끗한 그런 사인파가 되죠. 그래서 실험책에 보면 SPICE로 실험한 결과가 limiting 회로를 달지 않은 결과하고 limiting 회로를 다른 결과를 <clears throat> 동시에 보여주고 있어. 네, 그림 31.4하고 31.5에 나오고 있다. 그래서 질문
없습니다.
그러면 RC 그리고 OP-amp를 이용한 RC 사인파 발진기는 이게 사용되는 주파수가 약 수백 헤르츠에서 수십 킬로헤르츠 사이. 이 이유는 이 op-amp 자체가 수십 킬로 정도밖에 동작을 안 합니다. 그 후가 되게 되면 성능이 확 떨어지겠어요. 더 높은 주파수로 가면. 경우에 따라서는 특수한 고주파용 op-amp가 있는데 그런 걸 쓰면 좀 더 높은 주파수까지 커버할 수 있는데, 일반적인 op-amp는 수십 킬로헤르츠 정도에서 <clears throat> 사용되는 게 통례이다. 그래서 이 op-amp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발진기 역시 수십 킬로헤르츠 정도까지밖에 사용을 못하겠어요. 그러면 그거보다 더 높은 주파수에서는 어떻게 <clears throat> 발진기를 꾸미느냐? 그거는 예상한 대로 op-amp를 사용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트랜지스터 자체, 고주파용 트랜지스터지. 트랜지스터를 이용하든지 <clears throat> 아니면 transconductance 앰프라는 거를 이용하는데, 그건 뭐 지금 강의 범위를 벗어나니까 그건 생략하고, 트랜지스터, bipolar나 MOS 트랜지스터를 이용한 <clears throat> 발진기 회로를 꾸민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LC, LC, L과 C를 이용한 LC 사인파 발진기다. LC. 이거는 보통 수백 킬로헤르츠에서 수백 메가헤르츠 커버를 하겠다.